안녕하세요. 오늘은 읽기에 부담이 없으면서도 마음에 잔잔한 감동을 주는 옛날 일본 수필인 마쿠라노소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립니다. 이 책 마쿠라노소시는 일본 수필문학의 효시로 대표적인 고전문학 작품입니다. 십일 세기 초 세이쇼나곤이라고 하는 여방이, 여방은 고위궁녀로 우리나라 상궁 정도에 해당되는데 천황비인 데이시 후궁에 출사하여 경험한 궁중생활을 바탕으로 쓴 것으로 당시 귀족들의 생활, 연중행사, 자연관 등이 개성적인 문체로 엮어져 있습니다. 책 제목 중 마쿠라는 베개란 뜻이고 소시는 묶은 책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제목 마쿠라노소시는 몸 가까이에 은밀히 써놓은 비망록, 베갯머리 서책 정도가 됩니다. 당시 여성들이 학문의 기회와 사회 진출이 한정되었던 상황에서 문학을 통해 자기의 정체성을 찾고 고유의 세계를 구축하고자 했던 마쿠라노소시는 헤이안 여류문학 중에서도 재기발랄한 개성이 돋보이는 책입니다. 서양에서 본격적인 수필은 십육 세기 몽테뉴의 수상록으로 보고 있는데, 일본에서는 십일 세기 초에 이미 마쿠라노소시가 성립되었습니다. 이 책은 전체 삼백이 단 중에서 삼십칠 단을 발췌한 책으로 각 장단은 원문과 번역문이 함께 실려 있고 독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옮긴이가 해설을 달아놓았습니다. 저는 사계절의 멋, 은밀한 곳의 멋, 귀여운 것, 가녀린 풀꽃 이 네 편의 수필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사계절의 멋. 봄은 동틀 무렵, 상능선이 점점 하얗게 변하면서 조금씩 밝아지고 그 위로 보랏빛 구름이 가늘게 떠있는 풍경이 멋있다. 여름은 밤, 달이 뜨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도 반딧불이가 반짝반짝 여기저기에서 날아다니는 광경은 보기 좋다. 반딧불이가 달랑 한 마리나 두 마리 희미하게 빛을 내며 지나가는 것도 운치 있다. 비오는 밤도 좋다. 가을은 해질녘, 석양이 비추고 산봉우리가 가깝게 보일 때 까마귀가 둥지를 향해 세 마리나 네 마리 아니면 두 마리씩 떼지어 날아가는 광경에는 가슴이 뭉클해진다. 기러기가 줄지어 저 멀리로 날아가는 풍경은 한층 더 정취가 있다. 해가 진 후 바람소리나 벌레소리가 들려오는 것도 기분 좋다. 겨울은 새벽녘, 눈이 내리면 더없이 좋고 서리가 하얗게 내린 것도 멋있다. 아주 추운 날 급하게 피운 숯을 들고 지나가는 모습은 그 나름대로 겨울에 어울리는 풍경이다. 이때 숯을 뜨겁게 피우지 않으면 화로 속이 금방 흰 재로 변해버려 좋지 않다. 해설은 봄은 벚꽃, 여름은 두견새, 가을은 단풍, 겨울은 흰눈이라는 당시의 일반적인 상식과는 전혀 다른 발상에서 사계절의 대표적인 자연물을 들고 있다는 데에서 독창성과 개성을 찾아볼 수 있다. 미의식인 지적 흥취, 오카시라 부르는데, 이는 외부 세계와의 직접적인 접촉에 의해 숨겨진 미를 발견할 때 느끼는 지적인 흥미나 유쾌한 흥분을 말한다. 두 번째 수필의 제목은 은밀한 곳의 멋입니다. 사람 눈을 피해간 곳에서는 여름이 가장 운치 있다. 밤이 짧아서 한숨도 못 잔 채 새벽을 맞이하노라면 서서히 날이 밝아오면서 주변이 약간 서늘하게 보인다. 밤새 못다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으면 갑자기 파드득 머리 위로 까마귀가 높이 날아가 혹시 들키는 것은 아닐까 하고 가슴이 두근두근 한다. 또한 겨울밤 아주 추울 때 사랑하는 사람과 이불 속에 파묻혀서 저 멀리서 그윽하게 들려오는 종소리를 듣는 것도 정취가 있다. 그런 때면 닭이 처음에는 부리를 날개 속에 처박고 울어서 그 울음소리가 아주 멀리 들리다가 날이 밝아옴에 따라 점점 가깝게 들려온다. 해설은 작자는 찰나적인 순간 포착에 능하다. 어떤 장면을 정지시켜 놓고 그 하나하나의 모습을 지극히 세밀한 필체로 묘사해 가는데 그 장면은 평면적이지 않고 입체적이면서도 생생해서 좋다. 세 번째 수필은 귀여운 것. 참외에 그린 아기 얼굴, 쭈쭈쭈쭈 부르면 참새 새끼가 팔짝팔짝 뛰어서 가까이 오는 것. 두세 살짜리 아기가 막 기어오다가 작은 티끌 하나를 발견하고 그 조그만 손으로 집어서 어른한테 보여줄 때는 정말이지 귀엽다. 단발머리 아이가 앞으로 내려온 머리카락을 쓸어 올리려 하지도 않고 고개를 삐딱하게 한 채 뭔가를 열심히 보는 것. 그리 크지 않은 동자가 말끔하게 차려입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모습. 귀엽게 생긴 아이가 잠시 안고 어른은 사이에 그대로 잠들어 버린 때도 정말 귀엽다. 장난감 인형, 연못에서 들어올린 작은 연꽃잎, 작은 접시꽃, 역시 작은 것은 뭐든지 다 귀엽다. 뽀얗고 통통한 두 살배기 여자아이가 보라색 긴 헛옷을 입고 멜빵을 메고 기어오는 모습이나 유독 소매가 커 보이는 짧은 옷을 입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모양도 귀엽다. 여덟 살이나 아홉 살 혹은 열 살 정도 된 사내 아이가 소리 높여 책을 읽는 모습도 매우 귀엽다. 마치 긴 다리에 하얀 옷을 입은 듯한 병아리가 삐약삐약 사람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따라다니는 것이나 어미닭 뒤를 따라 달려가는 모습도 귀엽다.
물새알 유리항아리. 해설을 읽어보면 현대 일본어로 아름답다의 뜻인 형용사 우츠쿠시는 당시에 귀엽다, 사랑스럽다는 뜻이었는데 처음에 부모가 자식에 대해 갖는 감정으로 사랑스럽고 애처롭게 생각하는 마음을 나타내는 말이었다가 점차 공간적, 시간적으로 작은 것을 귀엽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바뀌고 다시 현대에 가까워 오면서 일반적인 아름다움을 가리키는 말이 된 것이다. 이것은 가치관 면에서도 작은 것에 대한 호의적인 감정을 나타내는 말이 사물 전체의 미질에 대한 감각적, 객관적 평가로 바뀐 예라고 할 수 있다. 네 번째 수필의 제목은 가녀린 풀꽃입니다. 풀꽃은 패랭이꽃이 당나라 것은 물론이고 일본 것 또한 멋있다. 여랑화, 도라지꽃, 나팔꽃, 솔새, 국화, 콩제비꽃. 용담은 가지가 엉키기는 했지만 다른 꽃들이 다 서리를 맞아서 말라버렸을 때 매우 화려한 색깔로 꽃을 피우는 것이 풍취 있다. 또한 특별히 꼽아서 얘기할 거리는 못되는 하찮은 것이지만 가마스카 꽃이 가련하고 예쁘다. 이름이 별로이긴 하지만 한자로 쓸 때 기러기가 찾아오는 꽃이라고 하니까 그 나름대로 멋있다. 안비꽃. 색깔이 그렇게 짙지 않으나 모양이 등꽃과 비슷하고 봄과 가을에 모두 핀다니 여기에 들어둔다. 싸리꽃. 차분한 세련미가 있으며 가지가 아래로 늘어져 있어서 아침 이슬에 젖으면 부드럽게 서로 얽히는 모습이 좋다. 노래에서 숫사슴이 좋아해서 찾는다고 읊은 걸 보니 왠지 각별한 느낌이 든다. 죽도화. 박꽃은 꽃 모양도 나팔꽃과 비슷하고 나팔꽃, 박꽃이라고 나란히 칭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꽃인데 열매 모양이 좀 한심하게 생겼다. 왜 그렇게 이상하게 생긴 열매가 열릴까? 적어도 수성국, 꼬리 조팝나무 정도는 생겼어야지. 그래도 박꽃이라는 이름은 멋지다. 조팝나무꽃, 갈대꽃. 이단에 억새를 넣지 않으면 아무래도 납득하기 어렵다는 의견이 나올 것 같다. 보통 가을 들판 풍경이라고 하면 억새가 빽빽이 서 있는 풍경이니까 말이다. 붉은 이삭끝이 아침 안개에 젖어 흔들리는 풍경은 정말로 멋지다. 단지 가을이 끝날 무렵 볼품이 없어지기는 한다. 각양각색으로 활짝 핀 가을 풀꽃들이 흔적도 없이 다 져버린 후에 겨울이 끝날 때까지 머리가 새하얗고 푸석푸석해진 것도 모르고 옛날 잘나가던 때를 생각하며 바람에 흔들흔들 서 있는 모습은 마치 인간의 일생을 보는 듯하다. 억새가 인간의 삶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특별히 감개를 느끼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 해석은 자연물을 독립시켜 하나하나에 대해 세밀한 묘사를 하는 것은 마쿠라노 소시의 특징 중 하나로 자연물을 인간사와 결부된 상태에서만 파악하려던 당시의 일반적인 시각과는 매우 다르다고 할 수 있다. 인간의 감정을 배제한 상태에서 자연물을 있는 그대로 관조하여 묘사해내는 객관적인 시각, 이것은 결국 자연을 자신에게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자연에게 다가가려는 자세를 바탕으로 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마쿠라노소시를 통해 여러분의 지친 몸과 마음에 잠시나마 여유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Interbook 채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